네, 안녕하세요. 무파마늘의 무파입니다. 네, 제가 영상 오랜만에 찍네요. 아, 오늘, 아, 근데 이거 오늘은 불량식품 먹기. 이렇게 마이쮸, 눈깔 사탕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건 뼈다귀, 뭐 미니멍이라고 돼 있네요. 미니멍. 네, 미니멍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쪼니쪼니. 쪼니쪼니가 좀 딱딱한데요. 자, 그리고 이건 좋은 향기가 솔솔 젤리괴물 아이스버. 진짜 좋은 향기가 날까요? 그리고 이거는 찐득이, 계란후라이 찐득이. 그리고 이거는 뽀송이 모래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준비할 거고요. 자, 먼저 이거 되게 냄새가 궁금한데요. 자, 아, 네, 뜯고 왔습니다. 아, 근데 제가 휴대폰 여기 좀, 제, 제 한 뼘, 한 뼘이 요 정도거든요. 요 정도. 요 정도거든요. 근데 여기 제가 좀 멀리 있는데 여기서도 요 젤리괴물 향기가 납니다. 자, 제대로 맡아봐야죠. 오, 오, 완전 좋아. 오, 뭔 향이라고 할까? 아, 잠깐 좀 볼 일이 있어서. 아, 냄새 좋아. 아, 코가 막혀서 좀. 아, 뭐라고 해야 될지 설명이 안, 안 되겠는데요. 이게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될지 설명, 설명을 못 하겠습니다. 음, 이건 설명이 안 되는 좀 그런, 그냥 좋습니다. 어, 진짜 좋은 향기가 좀 솔솔 나고요. 이런 젤리 괴물은 처음 봅니다. 자, 이제 이렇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는 아이스바. 그리고 이거 뽀송이 모래. 이거 뽀송이 모래인데요.
아, 이거 느낌이 좀 안 좋아요. 모래보다 좀 찐득찐득하고 그리고 잘 붙습니다. 아, 아. 요거는 조금 이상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계란 후라이 찐득이 요거 한번 뜯고 오겠습니다. 요거 진짜 계란 같네요. 그리고 이게 진짜 계란이었으면 노린자가 엄청 커가지고 이게 계란 후라이가 됐을 겁니다. 계란 후라이. 그러면 노린자만 이렇게 푹 퍼먹어서 흰자는 버리고 <laughs> 노린자가 맛있어요. 아, 이거 진짜 완전 계란. 이거 불량식품은 좀 이따가 먹을 거고요. 이거 다음에 먹을 것입니다. 한 오 분쯤에. 오늘은 좀 길게 찍을 거고요. 진짜 계란 같다. 일단 여기다가 놔두고 이제 마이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복숭아 맛. 음, 음, 이것도 딱딱하다. 이거 제가 아침에 샀는데 아침 한 열한 시쯤에 샀는데 벌써 굳은 것 같네요. 세 개 샀는데 두 개는 먹었습니다. 뜯기 전에 먹고 싶어서. 아, 그리고 음, 사이, 사이다향 캔디 미니몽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뭐라 해야 될까? 음, 조금 박하? 그런 맛. 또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음, 벌써 한 줄을 채웠네요. 이제 여기까지만 먹고 이제 쪼니쪼니. 에? 쪼니쪼니가 시다고? 이게 아이셔라고 적혀있는데요. 시진 않을 것 같은데 많이 먹어봐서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었는데 뭔가 좀 시네요. 나 그리고 한 번에 또 먹었습니다. 한 번. 음, 맛있네요. 눈깔 사탕 맛이 궁금한데요. 일단 이건 그만 먹고 눈깔 사탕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뜯, 일단 뜯고 먹고 있습니다. Let's go! 네, 그냥 이런 맛, 이런 맛 같습니다. 맛있는데요. 음, 괜히 뭐 기대하는 맛은 아니네요. 음, 맛있네요. 근데 맛있어요. 이게 눈깔사탕이 저희 문구점에서는 오십 원으로 팝니다. 오십 원. 굉장히 싼 가격으로 사탕을 먹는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일단 다 먹고 오겠습니다. Let's go! 자, 다 먹었고요. 이제 이거를 계속 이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 맛인데 쉬워요. 이게.
네, 벌써 십 분이네요. 아, 자, 이제 이만큼 남았는데 한 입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위 안에 있는 것을 없애고 오겠습니다. 네, 다 먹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이상 무파늘의 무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